안녕하세요. 재삼이네입니다. 무더운 여름날 시원한 계곡길 따라 트레킹을 가볼게요. 산청 지리산 대원사 계곡길로 오늘은 갑니다. 지리산을 가려면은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마을 1호 산청 예담촌을 지나가야 합니다. 마을 입구에 320년 된 회화나무, 선비나무라고도 불리는 두 그루는 서로 빛이 잘 들게 하려고 몸을 구부리면서 자랐습니다. 두 부부가 나무 아래를 통과하면 금실 좋게 백년해로를 한다는군요. 저기 하트 모양 보이죠? 1700년대에 지어진 이씨 고가는 전통적 남부지역의 사대부 가옥입니다. 460년 된 회화나무는 마을에서 가장 큰 나무로 삼신할머니 나무라고도 합니다. 구멍이 배꼽을 닮아 손을 넣어 소원을 빌면 아기를 갖게 된다는군요. 남사마을을 나와 산청군 삼장면 대원사 계곡으로 달려갑니다. 지리산의 옛 이름이 방장산인데요. 크기를 가름할 수 없는 공간의 의미로 매우 넓고 깊은 산이란 뜻이랍니다. 1998년 집중호우로 지리산 근처 계곡과 인근 마을에 일어났던 큰 사고가 지리산 대참사입니다. 입산 야영금지 구역에 몰래 들어가 안전수칙을 지키지 않은 것과 집중호우가 내려서 많은 인명피해와 재산피해가 있었습니다. 대원사 계곡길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부터 계곡길 입구인데요. 유평마을까지는 3.5km로 편도 2시간 정도 걸립니다. 오른쪽 나무 데크길로 올라갑니다. 지리산 동쪽 자락에 위치하며 옛 사람들의 목마름을 채우던 유람길입니다. 빨치산의 아픔이 스며있는 역사의 골짜기이기도 합니다. 전원 2.2km를 차로 이동합니다.
대원교를 지나 일주문도 지나 대원사에 도착했습니다. 대원사 주차장에서 유평마을까지 편도 1.4km로 30분 정도 소요됩니다. 방장교를 건너 숲속 데크길로 갑니다. 선조들 유람길에 잠시 발을 담가 쉬어가던 곳 탁조처이고요. 깊고 둥그랗게 파여진 돌개 구멍에 대원사 스님들이 음식을 보관했던 냉장고입니다. 그늘진 숲속을 계곡 물소리 들으며 천천히 걸어갑니다. 모자도 필요 없어요. 100년 동안 용이 살았다는 전설이 있는 명소입니다. 1994년 폐교된 가랑잎 초등학교. 정겨운 낙엽 속에서 노니는 아이들을 보고 이름을 지었다네요. 지리산 천왕봉까지 16km입니다. 찻길 따라 내려갑니다.
대원사로 올라가 봅니다. 1948년 여순사건 당시 빨치산의 운거를 우려한 진압군에 의해 4층 석탑을 제외한 모든 건물이 소실되었습니다. 1955년부터 35년간 중창하여 만든 비구니 선원입니다. 선덕여왕 때 만들어진 보물 1112호 4층 석탑을 보러 가겠습니다. 수천 년 쌓인 토양이 필터 역할을 해 불순물을 걸러내고 시원한 목넘임이 좋아 계속 마시게 되는 물입니다.